쇼미남이 가져왔다. 이십 대학생활의 간지 터지는 필수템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롤링 천연소 펜슬 케이스 써봐라. 대학 신입생들 필통으로 완전 딱이데이. 이거 롤형이라서 공간 활용이 좋고 소가죽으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긴다 아이가. 치수도 적당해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확장하면 더 많은 필기구도 담을 수 있다. 소중한 내 연필과 볼펜을 깔끔하게 보관해주니까 공부할 맛이 절로 난다. 또 애 젖었을 때 주의사항도 있으니까 잘 관리하면 오래 쓸 수 있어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모나미 백오십삼 골드 볼펜 써봐라. 필기구로 딱 좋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우아함을 더해준다는 거 아나? 이거 잡으면 글씨가 술술 잘 써진다 아이가. 게다가 무료 각인 서비스까지 제공하니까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도 제격이데이. 볼펜의 부드러운 필기감은 물론이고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금색 포인트가 마음에 쏙 들어. 사무실에서도 학교에서도 돋보이는 아이템이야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무료각인 브레이스 원목 볼펜 써봐라. 선물용으로 딱 좋은 이 볼펜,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황동 배럴이 멋스럽게 어우러져서 손에 쥐는 순간 기분이 완전 좋아진다 아이가. 블랙 잉크로 부드럽게 쓰이고 일 밀리미터 심 굵기가 적당해서 글씨도 깔끔하게 나와. 기본 케이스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소중한 사람에게 주기에도 완벽하다. 각인 서비스로 나만의 특별한 볼펜으로 변신할 수 있으니 이것만 있으면 선물 걱정 끝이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